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매일 안교교과방송 개인 말씀 묵상 시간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신실한 성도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성령의 지도하심 가운데 저희가 말씀을 듣게 하시고 깨우칠 수 있게 인도하시고 주의 음성을 들으며 우리의 삶의 방향을 확고하게 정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월요일 소재 내용을 다룹니다. 율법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 오늘날 기독교 안에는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이해가 깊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십계명이 폐했고 사랑이 그것을 대체했다고 주장하지만 이런 율법 폐기론은 성서적이지도 않고 사람들로부터 그다지 지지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불편해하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율법에 순종하는 것과 율법주의를 바르게 이해하지 못해서 혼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것이 율법주의입니까? 아닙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 얻겠다고 하는 것이 율법주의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교회에서 하나님의 율법은 사랑이라고 하면서도 십계명을 그렇게 강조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예, 십계명을 강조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안식일 계명과 맞닥뜨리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종의 딜레마죠. 기독교 내에서 십계명은 뜨거운 감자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십계명을 강조하는 단체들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 이름만큼 그렇게 십계명을 순종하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십계명 회복운동이라고 하는 단체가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시작되었다가 불과 십 년 만에 오백사십여 명의 신도가 집단 학살되는 그것으로 끝을 맺은 그런 단체였습니다. 이 단체는 우간다에서 시작되었는데 카톨릭계의 이단 집단이었습니다. 이 십계명 중에 제팔 계명인 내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하는 그 계명을 아주 강조하면서 사람들을 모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집단 생활을 시작했고 극단적인 종말론으로 치닫다가 결국에 가서는 오백사십여 명을 죽이는 그런 비극적인 사건으로 끝이 납니다. 하지만 사건을 조사하던 경찰은 그들이 그동안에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수백 명에 이르는 사람들을 살해해 왔다고 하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아니, 거짓말하지 말라는 계명을 그렇게 강조하던 그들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 그냥 무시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단체가 있습니다. 현재 미국 안에는 십계명의 날 운동을 펼치고 있는 단체가 있습니다. 이것은 보수 기독교 연합 단체로서 십계명 준수를 강조하면서 미국의 이 도덕적 개혁 운동을 전개하는 단체입니다. 이들은 이천육 년부터 매해 오월 첫째 주 일요일을 십계명의 날로 그렇게 선포하고 준수하면서 십계명 준수를 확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래 하나의 국가, 그리고 이들이 말하는 십계명의 안식일은 바로 일요일입니다. 이들은 십계명 조형물을 설치하고 낙태금지 운동을 함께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원하는 것은 미국의 수정헌법에 손을 대서 자신들의 주장을 제도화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화이트는 이런 말을 한 바가 있습니다. 개신교 정부가 그들로 자유로운 독립국가가 되게 한 원칙들을 희생시키고 입법을 통해 교황의 거짓과 기만을 퍼뜨리게 될 원칙을 집어넣게 할 것이다. 이 세상에 십계명을 외치는 단체들이 있긴 하지만 성경의 십계명의 원칙을 제대로 적용하는 교회가 거의 없다고 하는 사실이 참으로 이상하지 않습니까? 서로 사랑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율법이 어쩌다가 이렇게 왜곡돼 버렸고 자신들과는 다른 이해를 가진 사람들을 압박하고 제거해버리는 근거가 되었는지 참으로 통탄할 노릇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기초는 사랑이라고 다들 말합니다. 율법의 정신이 사랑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율법을 지키시기 때문에 그분은 사랑을 지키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신 이유이고 율법을 지키시면서 동시에 은혜를 베푸실 수 있었던 이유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자기도 의로우시고 또 자기를 믿는 자를 의롭다 하실 수 있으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랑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오랜 시간을 걸쳐서 구속의 역사가 이어지고 있는 것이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얼마나 놀랍고 실제적인 사랑의 역사입니까? 율법은 구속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무효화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확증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율법에 대해서 강해를 하실 때 산상수훈이죠. 이 땅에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온전케 하려 왔다고 하는 그 말씀에서부터 시작해서 신약 성경은 계속해서 예수님이 하신 사역 자체가 하나님의 율법을 더욱 존귀하게 만들고 우리에게 그 거룩함과 의로움과 선함을 깨닫게 하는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로마서 칠 장 칠 절부터 십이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구절에는 율법, 특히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이후의 율법에 대해서 밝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서 더 살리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우리가 로마서 칠 장의 이 구절을 읽을 때 유념해야 할 것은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였다라고 하는 표현을 두 번씩이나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자면 율법에 대한 잘못된 이해가 결국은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 불법을 행하게 만들고 우리를 사망으로 이끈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바른 이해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율법 폐기론자들은 은혜와 구원이 우리를 정죄하는 율법을 폐지했다고 그렇게 믿지만 바울은 은혜를 더하게 하기 위해서 죄 가운데 계속 머물러서는 안 된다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았으므로 죄에 대하여는 죽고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살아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결코 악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생각 자체가 사단의 주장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입니다. 율법이 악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잘못 이해하는 것이 악한 것입니다. 그런 잘못된 사상을 사람들에게 유포하는 것이 악한 것입니다. 율법은 그 무엇보다도 죄와 우리의 죄된 본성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깨닫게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율법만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과 구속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기하지 않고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율법을 없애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도리어 율법과 선지자, 다시 말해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약속하신 모든 것을 성취하기 위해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따라서 예수님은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율법의 특성들.
여호와의 율법을 약화시키거나 강화시킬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는 과거에도 그러하였고 현재에도 그러하다. 율법은 항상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고 완전하였으며 또한 앞으로도 항상 그럴 것이다. 이는 폐지되거나 변할 수 없다. 이를 존중하거나 모욕하는 것은 다만 사람들의 말에 불과한 것이다. 선지자왕 육백이십오 쪽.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외면하고 아니라고 해도 하나님의 율법은 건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 율법에 기초한 그 사랑과 정의는 인간 구원의 시작과 끝입니다. 이 둘은 분리할 수 없고 율법을 범한 인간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시고 그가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해서 율법에 온전히 자원하여 순종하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연구하면 할수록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일은 우리의 자유의지에 속한 선택에 의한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법이 아무리 지엄해도 하나님이 아무리 권능이 있으시고 전능하셔도 우리를 강제하여서 율법을 지키게 하지 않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속의 역사 내내 지켜져 온 우리가 말하는 교전 수칙입니다. 그러나 사탄의 방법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율법을 잘못 이해한 사람들 또한 율법에 순종하는 것을 강제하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들은 과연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가르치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만큼 자원하는 순종, 우러나오는 순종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 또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율법은 인위적인 방법으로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죄된 본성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본성이 성령의 감화 아래서 감동함을 받고 자원하는 심령으로 율법에 순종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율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이것이 로마서 칠 장 구 절이 말하는 것입니다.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이 어떤 것인지를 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스스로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을 깨우치는 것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의를 의지하고 성령의 능력 안에서만 가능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제는 그렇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율법에 동화되기를 기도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율법을 바르게 깨우치게 해주셔서 참으로 하나님의 회복하시는 그 사업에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